동북아 신한국연방, 즉 대한민국의 영토는 철해, 한국 동남격전지인 철해 삼각지 중심지역의 동북아 일번지 기준점에서 천이백 킬로미터 거리를 방향으로 하는 직경 이천사백 킬로미터 범위 삼천리 내부 영토와 영해를 방-, 포함한 것으로 동북아 신한국연방의 고유한 영토로 확정하고, 동북아 일번지 기준점에서 반경 천이백 킬로미터 범위의 삼천리 강토 내부 영토와 영해를 포함한 지역에는 살아서 칠십 년 죽어서 그 자손들이 삼백 년 권리를 갖는 자 종신 대통령의 허락과 동의 없이는 절대로 군수물자 일체를 생산하거나 이동과 군사 행동을 수행할 수 없으며, 동북아 일번지 기준점에서 천이백 킬로미터 거리를 방향으로 구성하는 동북아 삼천 번지 지역 내부로는 국제평화유지군의 통제하에 군사행동은 허락과 승인을 취득하고, 동북아 일번지 기준점에서 반경 천이백 킬로미터 범위의 삼천리 강토 내부 영토와 영해를 포함한 지역에는 국호를 강등하며, 삼천리 강토 외부 영토와 영해를 포함한 지역에는 각각의 국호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